자, 아까 작업했을 때 실이 틀려서, 이 실이 틀려서, 색이 틀려서 제가 다 뜯어냈고, 뜯어내고 다시 한번 박을게요. 박기 전에 끝에를 표시해주고, 끝에 중심점을 표시하고, 다시 넣어보고, 그 다음에 중심점하고 박음선 중심선하고 맞게 해놓고 박을 거예요. 너무 바짝해서 박진 않고 조금 여유 있게 해가지고 벌려놓은 상태에서 박거든요. 거기를 지퍼 또 다 박은 다음에 지퍼를 속으로 집어넣을 거라, 내가 하는 방식이 정석은 아닌데 워낙 뜨개 안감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 식으로 하다 보면 파우치 하나도 금방 끝나더라고요. 밑실이 빠져가지고. 자, 다시 뜨개는 다른 거랑 틀려서 좀 한 번에 막 박는 것보다 맞춰주면서 안감을 작업하는 사람이 조심스럽게 그거를 라인을 살려주면 내가 만든 뜨개 작품이 한 50% 완성이 덜 된 작품이라도 안감으로 100%를 채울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삐뚤어진 것도 안감으로 그걸 커버를 하게 되면 정말 살릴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끝에를 중심점으로 왔어요. 그럼 고기가 거의 맞아서 떨어지거든요. 이 정도 오면 살살 돌려서, 요거 제가 쓰는 지퍼가 앤틱 지퍼가 쇠 지퍼기 때문에 거기를 두두둑 가게 되면은 그냥 바늘이 부러져요. 그래서 최대한 살살 달래주듯이 써야 되는 고급진 애죠. 근데 확실히 지퍼를 좋은 거를 쓰니까 작품의 퀄리티가 높아지는 다고 생각하는 1인이기 때문에 무조건 부자재는 쇠가 붙어있는 거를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매력적인 하나가 앤틱이 지퍼 장식이 이뻐서. 자, 요 반대쪽도 살살 움직이면서 똑같이 박아요. 요 정도 오면, 자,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중심점이 최대한 맞게 하는 것도 자, 끝. 자, 이렇게 됐는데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지퍼를 닫아보고, 이 정도면 뭐, 자, 이 정도 되면 중심점 빼주고 확인.
아까 끝에까지 안 간 부분에 얘를 다시 집어넣고 끝에는 미싱으로 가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손바느질하고 쇠 있는데 박다가 미싱 바늘 나간 거를 생각하면 그냥 고생스러워도 손바느질로. 자, 됐습니다. 끝에 부분이 이렇게 바짝 붙긴 했는데 그래도 짚어가는 데는 이상이 없고 깨끗하게 여기 장식만 달면 끝.